지금 요새 이제 여름철이고 덥다 보니까 에어컨을 막 직접 쐬고 코가 막히는 현상은 바로 여기에 있는 이 부위인데요. 코가 막혔을 때 혈류량을 감소시키기 위해서는 누워있는 게 좋은데, 네, 안녕하세요. 박정호 한의사입니다. 지난번에 이제 비염에 대한 제가 영상을 올리고서 어, 많은 분들이 도움도 됐다, 그리고 또 비염 치료를 하고 싶다 문의도 많이 해주시고 궁금한 점도 많았는데요. 좀 아쉬운 게 있다면 꼭 이렇게 한의원에 오셔가지고 치료를 해야 되니까 지금 당장 코가 막혔을 때 한의학적으로 좀 도움이 되는 건 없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지금 요새 이제 여름철이고 덥다 보니까 에어컨을 막 직접 쐬고 그러다 보면 조금 지나면 콧물로 나오고 코가 막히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심장을 안정시켜서 코 속으로 몰리는 혈류가 줄어들어야지만 코가 뚫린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이 뒤에 있는 한번 사진을 보시면 정상 비강 사진인데요. 예, 이쪽이 이제 오른쪽 코가 되고 이쪽이 왼쪽 코가 되는데요. 여기 가운데 보시면은 검정 부분이 하비도라고 해서 목 안으로 공기가 흘러 들어가는 곳이고 공기 유입량이 가장 커요. 그러면 이거를 코가 막히는 현상은 바로 여기 있는 이 부위인데요. 이게 바로 이제 하비갑개라고 해요. 덮개라는 뭐 뚜껑이라는 뜻인데요. 이게 이제 부풀게 되면서 하비도를 막으면 코가 막히게 현상이 일어나는 거고요. 이쪽은 이제 중비도인데 중비갑개는 요 속에 있어요. 그래서 이 중비갑개가 부풀면서 중비도를 막으면 또 이게 코가 답답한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심장이 자꾸 쾅쾅쾅 뛰고 찬물도 먹고 또 막 에어컨 바람을 직접 쐬고 그래서 비염 증상이 유발되면 몸속에 있는 이제 혈류가 얼굴로 몰리면서 코 속에 이 갑개가 부풀게 되는 거예요. 이 갑개가 부풀면서 하비도, 중비도를 막게 되면은 코막힘 현상이 일어나는 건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방법은요, 바로 이 갑개, 하비갑개, 중비갑개 혈류량을 좀 줄어들게 할 수 있는 손쉬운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시면 우리가 서 있거나 말을 하거나 심지어 뭐 이렇게 달리거나 뛰거나 운동을 하면은 혈류량이 막 증가를 하죠. 근데 반대로 누워 있으면은 혈류량이 감소하게 되죠. 역시나 이제 이쪽 코가 막혔을 때 혈류량을 감소시키기 위해서는 누워 있는 게 좋은데, 예를 들어서 이제 오른쪽 코가 막혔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왼쪽으로 눕는 거죠. 이 막힌 코가 위로 오게끔 옆으로 누워서 갑개에 몰린 혈류량이 중력에 의해서 좀 내려가게 해주면은 코가 좀 뚫리는 느낌이 들 텐데요. 보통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누워있으면 조금 나아지는 현상을 느끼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손으로 여기 보시면 코끝과 코 망울이 있는데, 이 콧망울에서 조금 위로 올라오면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이렇게 사십오 도 각도로 누르게 되면은 바로 이 하비갑개, 아까 설명드린 하비도를 막는 하비갑개를 겉에서 누르는 현상이 돼요.
그러면 이쪽에 있는 이제 몰려있는 혈류가 잘 혈류 흐름이 좋아져서 붓기가 빠지게끔 마사지를 해줄 수 있는 포인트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이쪽 코가 막혔다. 그러면 왼쪽으로 눕고 오른손으로 콧망울 위에 있는 움푹 들어간 부분을 살살살살 꾹꾹꾹꾹 누르거나 옆으로 빙글빙글 돌리거나 해서 눈을 감고 편안하게 있는 상태에서 그쪽을 마사지를 해주시면은 이 부위 하비갑개 혈류 흐름이 좋아지면서 코가 좀 뚫리는 느낌이 들 거예요. 제가 보면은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지나면은 좀 나아지는 걸 느끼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의원에서 치료할 때 물론 이제 코에 대한 침 치료를 여러 부위, 뭐 손발에도 놓기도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어, 효과가 좋은 곳은 바로 이 하비갑개를 아까 마사지했던 그 부위 있죠? 거기에 직접 침을 놓는 거예요. 어, 이거 제가 이제 큰 걸로 하니까 막 어우 그렇게 큰 침을 놔 할 테지만 실제로 임상에서는 이렇게 얼굴용은 작은 침을 쓰게 되고요. 예, 이제 모식도를 보시면은 침이 이렇게 겉에서부터 이렇게 들어와서 하비갑개에 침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생각보다 그렇게 아프거나 무서운 방법은 아니고 이렇게 침을 맞고 누워서 오 분 정도 지나고 나면은 코가 많이 뚫리는 걸 느끼게 될 겁니다. 오늘 비염으로 이제 고통받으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